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가수 임영웅이 붕어빵 장사꾼 깜짝 변신 인지도 테스트 결과에 좌절이라는 기사가 떴네요. 이십사 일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 임영웅 쇼츠에는 선공개 시간이 지나서라도 알아봐 주신다면 압도적 감사라는 제목의 영상에 게재됐다고 합니다. 해당 영상은 이제 임영웅 출연 중인 웹 콘텐츠 영웅 본색의 예고편으로 한 포장마차에서 직접 붕어, 붕어빵 장사에 이렇게 나섰다고 합니다. 이 화면 보이시죠? 모자 마스크로 얼굴을 가린 임영웅은 손님에게 제가 누군지 알겠냐, 눈을 봤을 때 누구 닮은 사람이 없냐라고 질문했다. 이에 손님은 보기엔 잘생겼는데 잘 모르겠다. 눈이 배우를 닮았다. 라고 말했고, 재구매를 위해 다시 방문한 손님이 그가 임영웅임을 알아보자 맞추셨으니까 서비스로 두 개 더 드리겠다고 말했다. 이어 또 다른 손님에게 코까지 봤을 때 누구 닮지 않았냐라고 질문했다. 그러나 해당 손님이 정체를 못 알아차리자 더욱 열심히 음악을 해야겠다라고 반성했다라는 기사가 떴습니다. 어, 우리가 이제 그 붕어빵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붕어빵은 영어로 어떻게 하냐면요. fish shaped bread라고 합니다. fish. 물고기죠? 그다음에 하이픈하고요. shaped, S H A P E D, 그런 bread, 빵이죠. 근데 이제 더 정확하게 말하면 with, 뭐뭇을 가진 sweet red bean, 아주 그 달콤한 red bean이라는 게 팥이죠. 빨간 빵, 빨간 그 콩이니까 달콤한 팥이 있는 어, 물고기 모양의 빵. Fish shaped bread with sweet red bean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냥 뭐 fish shaped bread라고 써도 붕어빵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어, 이렇게 임영웅의 아주 어, 멋있는 모습이 또 이렇게 함께 나와 있습니다. 어, 임영웅은 어떤 복장을 해도 정말 아주 잘생기고 멋있는 어, 정말 훌륭한 가수인 것 같습니다. 자, 앞으로도 이천이십삼 년에도 많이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